너무 행복해. 재밌어. 이 형 웃는 게 너무 재밌어. 우는 것도 좋아. 나도 같이 눈물 흘려. 너무 <laughs> 나도 슬퍼. 막 울면서 막 꿈에 나오는 거야. 꿈에. 그 같이 막 화장실을 들어갔는데 화장실 같이 있었던 거야. 왜 같이 화장실에 들어갔지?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초메입니다. 오늘은 21년 8월의 마지막 날인 31일입니다. 그리고 내일 저는 화이자 2차 백신을 맞죠. 안 물어봤다고요? 오늘 서울에 계셨으면 아실 거예요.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. 아침부터 해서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는 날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찍어야겠죠? 근데 비도 오는데 배달을 또 시키면은 배달하시는 분들도 힘드실 거고 내가 또 나가자니 너무 귀찮고, 그런 와중에 어머니께서 정말 맛있는 음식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딱 비가 올 때 제일 생각 많이 나는 음식이고 요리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, 뭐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제일 좋아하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요리는 바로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수제비입니다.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올라가자마자 먹으라고 했는데 지금 조금 늦었어요. 이 인트로 찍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 찍지도 않았는데 다 만들었다 그래갖고 바로 먹겠습니다. 이거 너무 많은데 근데. 이야, 선생님들도 한 <laughs> 잔이래. 요거는 어머니께서 직접 담그신 깍두기. 이것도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하신 오이지. 요거는 고추 절인 건가? 그걸 했어요. 요거는 아버지께서 만드신 이제 사라다. 그리고 집에서 또 이제 한잔 하다가 남은 게 있어갖고 요거 좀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. 내일 백신 맞으니까 한 병까지는 안 먹고 요것만 먹겠습니다. 야, 들리세요? 이거 빗소리예요, 빗소리. 역시 우리 엄마 손맛. 오이지. 친구 중에 오이 진짜 싫어하는 애가 있거든요. 오이를 왜 싫어하는 거야? 오이 이렇게 맛있는데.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거. 이거 불면은 다 못 먹으니까 진짜 빨리 먹어야지. 그래야지 안 불고 먹으니까. 근데 다 불었어 이미. 어쩌라는 거야? 으아! 괜찮아, 괜찮아. 많이 안 흘렸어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끝나고 닦으면 돼. 괜찮아. 끝나고 닦으면 돼.
이거 어머니가 다 이거 밀가루 치대갖고 이렇게 만드신 거거든요. 감자도 넣고 느타리 버섯, 양파, 국물 멸치 국물로 국물 내고. 아, 근데 뭐 뒤에서 자 봤습니다. 먹는 거 정신 팔려갖고 한 잔도 못했네. 짠! 하겠습니다. 아우 써. 오우 <laughs> 써. 깍두기 ASMR. 최근에 제가 눈썹 정리한다고 해봤거든요? 눈썹 정리 잘 된 건가? 아니, 그냥 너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. 저 혼자 이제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어색하더라고요. 누구 해줄 사람도 없고. <coughs> 목 젖혔어, 씨. 비 오고 하니까 이제 이 비 그치면은 가을 올 것 같은데 사실 지금도 가을이기는 해요. 옆구리가 시리네. 쓰다.
눈물이 난다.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.
아이씨, 한 명 사올까? 비가 많이 오네. 내 마음에 비 내리지. 내 마음에 비 더럽게 한대.
내 마음에 비 내리긴.
사랑해요.
너무 양이 많아갖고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와, 다 먹었다. 제가 최근에 오킹님 방송 되게 많이 보고 있거든요. 맨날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송도 챙겨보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거 유튜브로 하다 보니까 누구랑 어떤 분이랑 꼭 한번 영상 하고 싶다, 이제 영상 찍고 싶다, 누구랑 같이 녹화 한번 해보, 같이 촬영하고 싶다, 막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런 거 막 생각하잖아요. 그냥 너무 좋아. 그냥 보면은 오킹님 보면은 행복해. 갑자기 막 슬프다가도 막 그 기분이 안 좋아도 오킹님 방송 보면 너무 행복해. 막 재밌어. 이 형 웃는 게 너무 재밌어. 우는 것도 좋아. 나도 같이 눈물 흘려. 너무 <laughs> 나도 슬퍼. 막 울면서 막 어느 정도까지 막 오킹님 보고 싶었냐면은 꿈에 나오는 거야. 꿈에 그 같이 막 화장실을 들어갔는데 화장실 같이 있었던 거야. 왜 같이 화장실 들어갔지?
<laughs> 이제 워킹님한테 이제 나 나중에 나 형이랑 합방하고 싶다. 형이랑 진짜 친해지고 싶다. 내가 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 거 형에 걸맞는 사람으로 커서 형이랑 합방할 거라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. 그러고 꿈에서 깬 거야. 근데 그게 너무 생생한 거야. 그랬다고. 혹시나 해서 엄마가 만들어준 샌드위치. 이거는 이렇게 삶은 계란을 으깨 갖고 계란이랑 참치랑 마요네즈랑 피클은 아마 안 넣었을 거예요. 넣었나? 넣었네. 피클 넣었어요. 마요네즈랑 머스타드가 아마 베이스로 만들어졌을 거예요. 소스는. 그런 샌드위치입니다. 빵은 모닝빵이고요. 마실 게 없네.
A few moments later.
마실 게 없어서 이거 갖고 왔어요. 이게 뭐냐고요? 어제 먹었던 해물탕 국물. 어우, 존나 짜. 아? 참치니까 해물탕. <laughs> 와, 못 먹겠다. 너무 짜. 와. 아, 바보같이 이것만 떠오고 물을 안 떠왔네. 아씨, 물을 안 떠왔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콜라. 아, 너무 좋아.